혹시 에고라고 하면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? 내가 나라고 느끼는 그 자아, 바로 그것이 에고일까요? 오늘은 칼 융이 말하는 에고와 실재, 그리고 우리 안에 숨겨진 무의식의 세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은 인간의 심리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될지도 모릅니다. 우리가 본격적으로 융의 심리학을 깊이 들여다보기 전에 먼저 몇 가지 핵심 개념들을 정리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 개념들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융의 사상과 인간 내면에 대한 탐구를 올바르게 해석하기 위한 기본 토대가 되기 때문입니다. 우선 오늘 이야기할 중심 개념은 에고, 실재, 무의식, 그림자, 페르소나, 영혼, 그리고 원형입니다.